빼지. 난 뒤로 안 빼지. 바로 앞으로 가지. 아니요, 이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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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지요. 오, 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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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어, 이걸 온다고? 오, 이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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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. 오, 오, 방금, 방, 방금 뭐, 멋졌어, 멋졌어, 방금. 방금 멋졌다, 반했다. 와, 저걸 사네. 조심, 조심. 오, 히트 있네. 어? 와, 뭐야. 와, 히트, 히트 방금 봤어요, 여러분. 히, 히트님 레전드. 겁나 잘해. <laughs> 어, 겁나 잘했고. 방금 히트님 크리티컬 안 떴으면 죽었고. 오, 나한테 온다, 나한테 온다. 어, 나한테. 어, 뭐야! <laughs> 히트님 자꾸, 자꾸 왜 나, 나한테만 팀 킬 하는 거지? 이거, 이거 노린 건가? 일단, 요거 때려주고.